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갈렙은 그 땅을 지금, 그 약속의 땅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갈렙은 그 약속했던 그 땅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사일로 축구팀은 그들이 소망했던 3배나 큰 자이언트를 이기고 조지아주에서 우승하는 기적을 맛보았습니다. 믿음의 기적입니다. 갈렙에게 주셨던 땅, 사일로 축구팀에게 주셨던 그 승리가 올해 한 해 우리의 승리가 될 줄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이 새해 아침에 그렇게 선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지금 갈렙은 그 약속의 땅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요청했던 땅은 어떤 땅입니까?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헤브론이라는 땅입니다. 그리고 그 땅에 대한 설명이 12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헤브론은 산지이며 그 산지에는 아직 아낙 사람이 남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성읍들은 견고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이 아낙 사람들은 거인으로서 가장 강력한 가나안 족속이었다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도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헤브론에 거하는 아낙 사람들은 아르바라고 불리는데 아낙 자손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큰 거인이었습니다. 아직 전쟁이 남아있는 그 땅을 그 갈렙이 지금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새로운 정착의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본인은 나이가 85세입니다. 이제는 좀 쉴만하지 않습니까? 쉴만한 나이가 되었죠. 그런데 갈렙은 쉬운 상황을 선택하기보다 어쩌면 조금은 거칠고 험한 산지 아낙 자손이 있는 그 헤브론을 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는 쉬운 삶을 내려놓고 헤브론을 택하고 있습니까? 그 이유가 헤브론이라는 땅 속에 가지고 있는 의미 속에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실 헤브론은 이스라엘에게는 상징적인 땅이었습니다. 처음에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거했던 땅이 헤브론이고요. 이삭과 야곱의 무덤이 있는 곳이 바로 헤브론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전쟁이 이미 끝났지만 그 땅에 남아있는 아낙 자손을 이기지 않고는 완전한 승리를 경험할 수 없는 것이 바로 그 헤브론 땅이었습니다. 그것을 갈렙은 알고 있었죠. 그래서 헤브론은 갈렙에게는 가장 소중한 축복의 장소이면서 또한 사명의 장소였습니다.
갈렙도 그냥 사명으로 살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살고자 하는 마음이 왜 없었겠습니까? 하지만 그랬다면, 그가 사명으로 살지 않았다면 그는 헤브론이라고 하는 축복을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한 해 새로운 땅을 계속해서 밟아가는 것, 사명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은 쉽지 않은 일일 것입니다. 기도의 땅, 섬김의 땅, 봉사의 땅. 그러나 우리가 사명으로 살 때 그때 헤브론을 얻는 축복을 갈렙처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영화에 보면 그 테일러 감독이 하나님 앞에 새롭게 깨닫게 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왜 자신이 오늘 이 감독을 하고 있는지 그는 깨닫습니다. 그는 왜 경기를 하는지 다시 깨닫게 됩니다. 그는 자신과 팀이 이기는 것이 목적이라고 그래서 경기를 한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시편을 통해서 깨닫게 된 것은 이기는 것도 좋지만 질 때에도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 것을 믿기에 그는 이기던 지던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기로 결정합니다. 그래서 결단한 것이 있습니다. 이겨도 찬양하고 져도 찬양하겠다. 이제는 그들의 사명이, 철학이 이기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것이 그 팀의 철학이 되고 사명이 되었습니다. 내 삶의 방향이 바뀌는 것, 내 삶의 목적이 바뀌는 것, 승리가 목적이 아니라 드림과 사명이 목적이 되는 것. 바로 이것이 전쟁이 남아있는 그 헤브론을 다시 선택한 갈렙의 이유이고 또 갈렙의 마음입니다. 주님, 저 헤브론을 제가 사명으로 품습니다. 올해 한 해 우리는 사명으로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비록 그 땅에 적들이 남아있고 그 땅에 거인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얼마나 잘할 수 있는가, 우리 교회가 얼마나 성장하는가 하는 것은 사실은 사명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소망이지요. 우리의 사명은 경기에 이기던 지던 상관없이 찬양하며 감사하며 기도의 씨를 뿌리고 복음의 사명을 다하고 선교의 새로운 땅을 밟아가는 것, 그것이 사명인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축복의 헤브론도 주시지 않겠습니까? 저에게는 그런 기대가 있습니다.
올해 한해 우리가 사명으로 살 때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직장을 책임지시는 그 축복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갈렙은 사명으로 살았기에 지금 그 산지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산지를 요청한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 헤브론을 기업으로 얻은 후에 하나님께서 그 땅에 전쟁이 그치게 하였더라고 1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평화를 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결론이지요. 절정입니다. 거인 아낙 자손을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는 마지막 결론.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85세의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그 땅에 평화가 오게 하셨습니다. 믿음의 기대라고 할까요? 갈렙은 믿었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가 그 땅을 얻게 될 것이다. 단지 자신은 작은 도구에 불과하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가 기대했던 대로 그대로 그것을 이루셨습니다. 갈렙의 기대와 그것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 영화를 제가 보면서 제 그 기억에 남는 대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데이빗은 참 작은 선수였거든요. 그래서 아버지한테 그런 질문을 합니다. 아버지, 왜 하나님께서는 저를 이렇게 작게 만드셨죠? 저도 크고 싶은데. 그때 아버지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너를 통해서 당신이 얼마나 크신지를 드러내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러시단다. 너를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이신지를 드러내시기 위해서 너를 작게 만드셨다. 참 귀한 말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작고 부족한 이들이지만 정말 거인과 같은 삶의 현실 가운데 문제들 앞에 한없이 부족한 자들이지만 하나님은 너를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지를 드러내실 것이다. 하나님의 크심을 드러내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지를 드러내실 것입니다. 2012년 한 해 우리가 밟는 땅 가운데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지를 드러내게 하시고 우리가 밟는 땅 가운데 전쟁이 그치게 되는, 평화가 오게 되는 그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제 삶과 사역을 돌이켜보아도 때로 두려움도 있고 2012년을 어떻게 또 목회해야지라고 하는 그런 막연한 부분도 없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좋아하는 시편 56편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사람이 환경이 내게 어찌하리요? 그 말씀을 통해 늘 힘을 얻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에 대해서 기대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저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얼마나 크심을 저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드러내실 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작지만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그 영화에 보면 학교에서 늘 기도하던 한 목사님이 등장합니다. 그분은 테일러 감독에게 영적인 힘을 주시는 목사님이었는데, 근데 그 목사님이 늘 학교에 와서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학생들 이렇게 사물함을 하나하나 만지면서 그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이 사물함을 늘 기도하고 다니십니다. 하나님, 제가 그 영혼들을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단지 저는 그 땅을 밟을 뿐입니다. 기도로 밟습니다. 하나님, 소망으로 기대합니다. 언젠가 그 영혼들에게 부흥이 올 줄 믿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축구팀만 그해 우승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고등 회개 운동을, 회복의 운동을 허락하셨습니다. 단지 목사님은 그냥 땅을 밟을 뿐이었습니다. 단지 갈렙은 소망했을 뿐이었습니다. 기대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이루시는 분, 그 땅에 평화가 오니라. 전쟁이 그치게 아니라 부흥을 주시고 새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 내가 그 땅을 너에게 주리라. 그 모습이 저에게 도전이 되었고, 올해 한 해 참 그런 마음으로 사역해야지. 우리 교회도 그런 마음으로 주 앞에 나가야지. 사물함 하나하나를 그냥 우리는 기도할 뿐이고, 너가 밟는 그 땅을 내가 너에게 주리라. 너는 밟아라. 너를 통해서 그 땅을 너에게 기업으로 주며 너를 통해서 평화가 올 것이다. 85세의 나이든 그 갈렙을 통해서 가장 강력한 그 아낙 자손을 물리치며 헤브론 땅을 얻게 되는 그 놀라운 역사가 갈렙의 노년 가운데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나를 통하여, 나를 통하여. 우리 그 찬양을 많이 부르셨지 않습니까? 나를 통하여. 가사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서 있는 이곳에서 높임을 받으소서. 네가밟는 땅 주님의 땅이니.
모든 만물 주를 경배해, 모든 입술 주를 찬양해. 천지를 만드신 만물의 통치자 높임을 받으소서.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되어야 하리. 내가 밟는 모든 땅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되리. 찬양하며 주의 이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통하여 주의 이름을 높이소서. 우리 참 좋아하는 찬양 아니십니까? 주님, 내가 밟는 땅 모든 땅이 주님의 영광이 임하는 곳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가 밟는 땅으로 너의 기업이 되게 하리라. 사명으로 평생 살며 한 작은 부족의 그 땅을 밟으면서 평생 그 땅을 축복했던 선교사님들처럼 학생들의 사물함을 그 땅을 밟아가면서 그 학생들의 부흥이 오게 했던 그 목사님처럼 올해 한 해 우리가 가는 밟는 그 땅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땅이 하나님의 땅이 되고 그 땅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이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거인은 있습니다. 성도 높습니다. 하지만 거인과 마주서서 그 땅을 향해서 새롭게 새롭게 발걸음을 내딛는 것이죠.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는 그 땅을 밟고 주님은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는 역사. 내가 함께하리라. 너는 작고 작지만 내가 얼마나 큰지 너에게 드러내리라. 그때 우리가 밟는 땅을 하나님의 기업이 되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기업이 되게 하셔서 우리에게 헤브론을 얻게 되는 귀한 축복의 한 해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와 축복이 올해 한 해 그리고 우리 평생의 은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오늘 네가 밟는 땅을 너의 기업이 되게 하리라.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